자, 가봅시다. 아, 음, 뭐야. 쉬는 날 점심시간에 오는 전화는 뻔하다. 대출 전화겠지. 응? 알아서 끊겠지. 아, 여보세요?
자고 있었니?
여보세요? 어, 난 침대에서 벌떡 일어났다. 누, 누나! 어,
깨울 생각은 없었는데 미안해.
아, 아, 아니에요, 누나. 아, 몸은 좀 어떠세요?
음, 너가 신경 써준 덕분에 빨리 나았어.
그래요? 아, 다행이다.
그리고 내일부터 카페 다시 열어도 될 것 같아서 감기 다 나았다는 것도 말해주고 싶었고.
아, 네. 고마워요, 누나. 그럼 휴일도 오늘이 마지막이겠네. 왠지 주희 누나랑 같이 보내고 싶은데 어떻게 말을 해야지?
그럼 푹 쉬고 내일 보자.
자, 잠깐만요, 주희 누나.
응? 왜?
일단 저지르긴 했는데 뭔가 좋은 핑계거리가 없을까? 아, 누나, 소원 들어준다고 하셨죠?
응, 그랬지.
그, 그거 지금 쓸게요. 저 저랑 옷, 같이 옷 사러 가실래요?
어? 갑자기? 어, 미안해. 오늘은 좀 힘들 것 같아. 선약이 있거든.
선약이요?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그럴 수 있죠. 소원이긴 한데 선약이면.
그럼 너만 괜찮다면 같이 갈래?
네? 아, 그래도 되는 거예요?
응, 같이 가자. 괜찮지?
아, 당연하죠! <laughs> 그렇게 나는 주희 누나와 만나 약속 장소로 향했다. 아, 어! 잠깐만, 여기! 누나와 함께 도착한 곳은 어느 한 보육원이었다.
언니!
어?
아, 언니다! 언니!
주희 누나한테 달려오는 꼬맹이들.
얘들아, <laughs> 잘 지냈어?
언니, 있죠? 민주 언니가 언니 그렸는데. 비켜, 내가 말할 거야. 언니, 제가요, 언니 그렸는데.
잠깐만, 둘이 싸우지 말고 천천히 얘기해도 되니까.
<laughs> 네, 언니.
누나랑 되게 친한 걸 보니 여기 자주 오시는 건가?
맞다. 나 여기 잠깐 할 얘기가 있어서 잠시만 기다려줄래?
아, 네. 누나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래. 너희도 오빠 괴롭히지 말고 사이좋게 있어야 해.
네, 언니.
주인 누나를 향해 손을 이, 있는 힘껏 흔드는 꼬맹이. 어디 보자. 저기 앉으면 되겠지? 자. 조용히 다가오더니 내 얼굴을 빤 쳐다본 꼬맹이. 어? 왜? 왜?
저기요, 오빠. 평소에 착한 일 많이 안 했죠? 욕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뭐? 아니, 뭐, 어, 왜?
아니요. 얼굴이 너무 커서요.
아니, 갑자기 인신공격을. 그게 착한 거랑 관련이 있어?
맞아요. 오빠 얼굴에 심술주머니가 잔뜩 있어서 그렇게 커진 거예요.
어, 누가 그래?
책에서 읽었어요. 오빠, 책 많이 안 읽죠? 책 좀 읽으세요.
책을 안 읽기는 하지만 말이 너무 심하잖아. 이씨, 이씨, 일로 와! 일로 와!
아, 언니!
어, 난 지금 꼬맹이들과 벽을 본 채 손들고 서 있다.
사이좋게 지내랬지? 벽 보고 손 들고 서 있어. 너도.
왜 나까지?
다 오빠 때문이에요.
아, 미, 미안. 아, 팔 아프네. 어? 이달의 착한 아이, 저게 뭐야? 벽 앞, 벽 한편에 붙어있는 이달의 착한 아이. 나는 때마침 일을 마치고 돌아온 주인 누나에게 물었다. 누나, 이건 뭐예요?
아, 이건 말이지. 내가 어릴 땐 여기에 스티커를 붙였어. 착한 일을 하면 하나씩. 이런 걸로 아이들이 착해질 수 있을까?
이달의 착한 아이를 보고 생각이 잠긴 누나. 무슨 사연인 걸까?
어때? 애들이랑은 좀 친해진 것 같아?
네, 조금은요.
다행이네. 애들이 생각보다 낯을 많이 가리거든.
그게, 그 낯을 가리는 거였어? 근데 누나는 애들이랑 어떻게 그렇게 친하신 거예요?
최근에 종종 오게 돼서 그런 것 같아.
어? 최근에요? 봉사활동 그런 거 하시는 거예요? 나를 보며 살짝 미소를 띠는 주희 누나.
음, 그런 건 아니고, 실은 여기가 내 집이었거든.
어? 집이었다고? 잠깐, 그 말은 그, 그래요. 그래요? 애들이 누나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음, 여기를 나와서 오랫동안 잊고 살면서 다시 찾지 않았는데, 최근에 연락받고 다시 오게 됐거든. 돌아다녀 보니 어릴 때 기억들이 종종 나기도 하는데, 시간이 많이 지나긴 했나 봐. 분위기도 많이 달라졌고.
어, 분위기요?
음, 당시에는 이렇게 밝지 않았거든. 많이 어둡고 무서웠다고 해야 하나? 그래서 여기 처음 올 때 안 오려고 했는데.
나는 그렇게 말하는 누나의 과거 일들이 궁금했지만 누나가 조금 울적해 보여서 그랬는지. 아, 누, 누나는 모든 사람들한테 사랑받았을 걸, 것 같아요.
어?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 그게 배려심도 깊고 얘기도 잘 들어주고 무엇보다 착하잖아요.
그래? 근데 난 착하게 살고 있는 걸까?
아, 네, 그럼요. 놀고 있는 아이들을 바라보는 주희 누나.
다행이네.
누나는 나쁘고 어둡고 그런 거랑은 전 반대예요. 저 천사 같은 사람이에요.
그래? 있지.
발음 이슈가 가끔 터지긴 해요.
이런 생각도 한다. 혼자 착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누군가 그 사람을 아껴주고 지켜주니까, 그러니까 착하게 살 수 있는 거라고. 넌 어떻게 생각해?
아, 마, 맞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누, 누나는 어릴 때도 착하셨을 것 같아요.
음, 맞아. 어릴 때도 나를 아껴주고 지켜주는 사람이
채팅 쳐지니 근데? 어, 됐고요. 어릴 때도? 그럼 지금도 있다는 거예요? 날 빤히 본, 빠, 빤히 보는 주희 누나. 갑자기 왜 빤히 보시지? 뭔가 부끄러운데?
응.
생각해보니까 그런 사람이 옆에 하나 있긴 한데 아까 보니 말은 잘 안 듣더라고.
<laughs> 저, 저요?
눈치도 조금 없는 것 같고.
아, 아, 죄, 죄송합니다.
확 나빠질까?
앞으로는 안 그럴게요. 예. 아,
<laughs> 장난이야.
해맑게 웃으며 장난을 치는 주희 누나. 정말 이쁘고 귀엽다. 얼굴도 작고 내 얼굴은 이렇게나 큰데.
아니요. 얼굴이 너무 커서요.
정말로 나쁜 짓이나 욕을 많이 하면 얼굴이 커지는 걸까? 누나는 욕도 안 해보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 번쯤은 해보셨겠지? 물어나 볼까? 누, 누나!
응, 왜?
누나도 혹시 욕 같은 거 해본 적 있어요?
갑자기? 어, 그런 게 왜 궁금한데?
아, 그게 <laughs> 어, 얼굴이 너무 작으셔서요. 비결이 있나 해서.
이유가 <laughs> 왠지 이상하긴 한데, 어, 나도 사람인걸. 가끔은 화도 내고 욕도 하고 그렇지.
아, 하, 하긴 하는구나. 하긴 욕도 안 하셨으면 얼굴이 먼지만 하셨겠지. 근데 한 번도 못 봤어요.
지금 나를 아껴주고 지켜주는 너가 있으니까. 네 앞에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 거 아닐까?
<laughs> 내가 누나를 아껴주고 지켜준다니. <laughs> 왠지 모르게 되게 듣기 좋은 말이네.
여기에서 지내면서 멀리 떠나본 적이 없어. 학교, 집, 그리고 또 학교, 집. 다들 그렇게 살았겠지? 지금도 카페랑 집, 또 카페, 집. 크게 다르진 않네. 아, 아, 생각해보니 내가 너무 무거운 얘기만 했지.
아, 아니에요. <laughs> 그 말하기 힘든 얘기도 해주셔서 전 좋았어요.
그래. 들어줘서 고마워. 나도 조금 감성적이 됐나 봐.
참, 맞다.
수업이 끝나고 나오는 꼬맹이들을 바라보며 핸드폰을 확인한 주희 누나.
어, 시간이 애매하네. 더 늦기 전에 옷 사러 갈까? 소원권으로 안 써도 괜찮아.
어? 어? 그럴까? 소원권도 아낄 수 있다면. 그때 주희 누나에게 달려오는 꼬맹이들.
언니! 어디 있었어요? 아까부터 찾았는데.
어, 그게...
나는 꼬맹이들에게 둘러싸인 주희 누나를 바라보았다. 그러고 보니 누나는 카페 때문에 여기 자주 오지 못, 자주 오지 못하실 텐데. 아, 아니에요, 누나.
응?
저 소원권 다시 쓸게요.
어, 갑자기? 알았어. 뭔데?
애들이랑 어떻게 하면 친해지는지, 친해지는지 알려주세요.
어? 그래도 돼?
아, 네. 옷은 다음에 사고, 사도 되고. 지금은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서요. 말을 마치자 방긋 웃으며 대답하는 주희 누나.
<laughs> 그래, 좋아. 어떻게 친해지는 거냐면,
<laughs> 언니!
우당탕 뛰어오는 꼬맹이들.
<laughs> 근데요, 남자친구 못생겼어요.
남자친구?
응?
근데 잘 어울려요. 남자친구 또 데려올 거예요? 어? 언니, 얼굴 빨개졌다.
아, 아, 아니야.
<laughs> 오빠 얼굴도 빨개졌어요.
아, 아. <laughs> 나를 바라보며 웃어주는 주희 누나. 나도 주희 누나를 보며 웃어주었다. 아. <laughs> 누나를 집에, 집까지 데려다 준 뒤 집으로 돌아가며 생각했다. 나도 주희 누나에게 소중한 사람이 되고 싶다고. 결말이.